안녕하세요, 머니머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워렌 버핏이 에스앤피 오백 전량 매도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워렌 버핏은 에스앤피 오백의 구십 퍼센트, 단기 국채에 십 퍼센트 투자하라고 하면서 정작 본인은 가지고 있던 주식을 모두 팔아버렸습니다. 이 정도면 먼저 매수해서 팔아버리는 선행매매가 생각나는데요. 특히 저는 올해부터 에스앤피 오백을 모아가기로 했다 보니 내가 시작한 지금이 고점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요. 하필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이 있다 보니 찜찜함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스앤피 오백 계속 매수해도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워렌 버핏이 왜 팔았는지 알아보고 대응 전략까지 세울 예정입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또 캐터필러, 구글을 매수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에스앤피 오백 적립식 매수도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꼭 이것만큼은 가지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워렌 버핏은 아내에게 유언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구십 퍼센트를 놓고 남은 십 퍼센트는 단기 국채에 투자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버크셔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전혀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전량 매도했다고 밝혔지만 포트폴리오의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보유하는 것조차 의미가 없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사라고 하는 이유는 일반 투자자에게 좋다는 의미이지 기업 분석을 할 줄 아는 전문 투자자에게 해당하는 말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버크셔의 사 분기 포트폴리오를 보면 진짜 중요한 게 에스앤피 오백이 아님을 알 수 있는데요. 조단위 투자자의 포트폴리오를 보는 이유는 그들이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와 투자 철학을 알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들의 종목을 따라 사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이렇게 대비하고 있구나 라는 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몰라서 헤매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웰위즈덤 닷컴에 들어가서 버크셔 해서웨이를 검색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포트폴리오와 직전 분기 대비 변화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조단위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이번 분기 변경사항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매도한 종목들을 보면 유독 파이낸스, 즉 금융주가 많은데요. 특히 워렌 버핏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는 은행주를 사랑하기로 유명한데 가장 큰 폭으로 매도했습니다. 파이낸스가 언제 폭락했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바로 떠오르는 시기는 금융위기인데요. 이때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구십 퍼센트, 시티그룹은 구십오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시티그룹에 일억을 투자했으면 자산가치가 오백만 원으로 바뀌었다는 의미인데요. 한마디로 집안이 박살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가 미국 주식에 환호하고 있는 지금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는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금융위기 때 현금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였는데 이미 이십팔 퍼센트를 넘어간 현금 비중을 보면 무언가 대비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확인해보면 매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닌데요. 매수했던 종목들을 확인해보면 컨스텔레이션, 도미노피자, 풀을 매수했습니다. 시장이 어려워도 피자와 맥주 그리고 와인은 꾸준히 먹을 거다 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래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다지만 버핏의 스탠스는 이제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현금 비중이 높고 한참 잘 나가고 있는 애플과 금융주를 매각하는 워렌 버핏을 보면서 사람들은 조롱하기 시작했는데요. 네이버 카페의 게시글을 보면 지금 시기 현금 보유량을 사상 최대로 늘리는 바보짓을 하고 있고, 양자 컴퓨터에 대해서는 공부도 하지 않고 애플은 대량 매도했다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기업에 대해 분석하는 능력도 떨어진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워렌 버핏의 조롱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고요. 시간이 지나면 버핏이 옳았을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반복되다 보니 버핏의 조롱이 극에 달했을 때가 위험 신호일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금 시장은 진짜 고평가일까? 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시장을 판단해주는 여러 지표들이 있으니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확인해 볼 것은 버핏 지수인데요. 미국 전체 주식 시가총액 대비 지디피 비율을 나타내고 있는 지수입니다. 버핏은 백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다소 고평가 상태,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과열 상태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처음으로 이백 퍼센트를 넘기면서 사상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공황, 닷컴버블, 금융위기, 코로나를 봐도 이렇게 과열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지표로는 쉴러 피이 ratio가 있는데요. 시장의 비효율성에 대한 연구로 노벨상을 받은 쉴러 교수가 주식시장의 가치평가를 위해 고안한 경기 조정 주가 수익 비율을 의미하는 지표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경기를 고려한 전체 증시 value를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현재 삼십팔 점 칠오 퍼센트로 코로나보다 높은 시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닷컴 버블만큼까지는 아니지만 증시가 과열되어 있다는 것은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거죠. 개인 투자자들은 모두가 달려들고 있지만 지표는 버핏이 옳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버크셔는 배당을 하지 않는 대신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 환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사주 매입 역시 중단했습니다. 자사주 매입을 하지 않는 이유는 주주 서한에서 명확하게 얘기했는데요. 버크셔 주가가 내재 가치보다 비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주식도 비싸니까 사지 않겠다 라는 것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실 건가요? 저는 이것 또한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버핏은 증시 과열을 예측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금 비중이 이십팔 퍼센트잖아요. 포트폴리오의 칠십이 퍼센트는 주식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전히 애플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다음은 금융주 그리고 코카콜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절대 떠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저 역시 버핏의 포트폴리오처럼 시장을 떠나지 않고 보유하는 전략이 옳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멈추고 처음 미국 주식에 뛰어들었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는데요. 당시 미국 주식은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다 보니 보수적인 투자자인 저는 슈드와 리얼티인컴과 같은 안정적인 배당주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다 보니 곧 금리 인하와 폭락이 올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제가 내렸던 결정은 이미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은 계속 우상향했고 금리 인하는 생각보다 빨리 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래서 시장을 함부로 예측하면 안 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은 싸다고 생각하는 성장주와 방어주를 동시에 매수하고 있는데요. 최근 매수한 종목으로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캐터필러가 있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독점적인 캐시 카우가 있다 보니 성장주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캐터필러는 전쟁 이후 재건 사업 때 필요하다 보니 올해부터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시장 하락에 대비하기 위해 포트폴리오보다 중요한 건 투자자의 자세라고 생각하는데요. 모든 투자자가 십 년 이상 장기 보유를 생각하고 투자를 시작하지만 그 여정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우리는 항상 돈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저는 장기 보유를 하기 위해 두 가지 선제적인 조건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절대 만기가 있는 돈으로 투자하지 말라는 것인데요. 부동산 잔금을 내야 한다거나 병원비 혹은 결혼식 비용으로 투자를 하게 된다면 필연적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팔아야 되는 시점에 오늘과 같은 하락장이 온다면 팔고 싶지 않아도 매도를 해야 되고요. 많이 오르고 있는 중이라면 더 오를 것 같아서 썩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요소가 절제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수익을 포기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시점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꼭 만기가 없는 돈으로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윳돈이 있다면 이미 서민이 아니잖아요. 특히 사회초년생에게 여윳돈이 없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성공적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자금이 필수인데 대부분 사람들에게 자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보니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한 두 번째 조건은 현금 흐름을 높이는 것인데요. 내가 쓰는 것보다 버는 돈이 더 많다면 장기 투자가 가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절제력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시드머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시드머니를 투자로 버는 것보다 본업으로 버는 것이 훨씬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천만 원의 십 퍼센트는 백만 원이잖아요. 이 십 퍼센트를 벌기 위해 리스크 프리미엄을 안고 가는 것보다 저축하는 것이 훨씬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초반에는 투자를 잘 하려고 하기보다 나의 현금 창출 능력을 키우는데 힘쓰길 바랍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래서 워렌 버핏이 에스앤피 오백을 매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우상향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시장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우리는 장기 투자할 여건을 만들기 위해 본업에 조금 더 집중해 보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녕!